와, <laughs> 잠깐만. 이게 실화인가요? 명중적으로 뭔가가 나온다고는 예상은 하고 있었는데 신규 액세서리가 나올 줄은. 캐시 악세가 그것도? 형들, catalyst가 뭐야? 뭐 어디 옷에 붙이는 뭐 액세서리 같은 건가? <laughs> 이런 거 참 잘 만드네. 잠시만요. catalyst가 뭔데?
이성철님 슈퍼채팅 10,000원 감사합니다. 신규 게임 출시하던지 말던지 난 린저씨 돈 더 빨게. 이제 그냥 웃기다 NC.
촉매제? 기폭제? 아니, 제가 명중 명중 거려서가 아니라 명중 관련돼서 나올 것 같았어. 원래 리니지M이 용놀이가 안 되는 게임이었는데 갑자기 몇 달 만에 신화 갑옷 나오고 그 물방 효과 좋아지고 하면서 효율이 확 좋아졌잖아. 그래서 다시 한번 그 메타를 바꾸려고 할 것 같다는 예상은 했는데 난 문양이나 이런 걸로 새로 나온 게 나올 줄 알았는데 신규 캐시 악세가 나왔네. 레전드다. 여기다 끼는 거잖아. <laughs> 잠깐만. 원래는 이렇게 돼 있었는데 이거를 한 칸 옆으로 옮기고 이렇게. <laughs> 굉장합니다. catalyst의 옵션을 추가하는 재련 시스템이 추가됩니다. 이거는 왠지 생명의 돌, 이게 원래 없는 거죠 형들? 리니지 M에 생명의 돌은 제작을 통해 획득이 가능합니다. 이거는 뭐 봉축 같은 걸로 하겠네, 꼬라지가. 야, 이 재련도 이거 많이 들어가겠는데? 자, 8짜리 보면은 9방에 힘 5에 뭐야 이거? 힘 5에 힘 플러스 15%는 뭐지? 형들? 형들 이게 뭐예요? 스탯 퍼센테이지는 뭐야? 15%를 추가로 올려준다고? 5를 올려주면서? 홀리 쉣. 야, 이거 좆됐다. 이거 야이 방어구 이거 무용지물 되겠는데? 이거 칼 다 박히게 생겼네. 좆됐다 이거. 이럴 거면 물방 효율을 왜 올려준 거야? 나 저번 달에 코인 팔아가지고 씨발 야이 방어구 3개를 맞췄는데 NC 개새끼들아. 야, 얼마 이거 즐겨보지도 못하고 씨발 이거 맞추고 번개형이랑 칼도 못 섞어봤는데 이 개새끼들. 가진 형이랑 잠깐 싸워보고 뭐 아무것도 한 게 없는데 씨. 현타 오네. 형들이 생각했어요. 이거 7짜리 띄우려면 얼마 들어갈까요? 7짜리 띄우는데 2000 이상? 8짜리를 띄운다고 하면은 거의 진짜 한 400만 다이아 잡고 가야겠네? 신규 변신 7종 추가. 신화 마검사.
아, 신규 성물까지 나오네. 전설 1개, 영웅 3개. 뭐야 이거? 아, 그림리퍼 발록 서버. 그림리퍼 발록 서버의 전설 등급 5종, <laughs> 마법인형 4종, 성물 2종. 와, 그림리퍼 여기도 살벌하네. 문양 실렌 추가. 야, 여기는 더 심한데? 우리보다? <laughs> 수호성, 크리스토, 이실로테 추가. 야, 그림리퍼는 그냥 헬파티네 여기는. 이 신규 악세가 그림리퍼랑 발록 서버도 추가가 되는 건가? 아, 그림리퍼 발록 서버도 포함이야? 신규 액세서리? <laughs> 아니 뭐 본 서버는 그렇다 치는데, 야, 그림리퍼랑 발록 서버는 진짜 완전 헬파티네. 신규 액세서리 추가에다가 전설 변신 5개, 인형 4개, 성물 2개, 무슨 조합 리스트 추가, 문양 추가, 수호성 2개 추가. 아니 근데 NC 형들이 신서버 나오기 전날 업데이트를 이런 식으로 해버리면 이 업데이트 내용을 보고 신서버를 포기할 사람들이 존나 많을 것 같은데. <laughs> 이거 맞냐? 우리 리니지m 유저분들 원래 좀 이랬나요? 한 번씩? 한 번씩 이런 대규모 업데이트가 이렇게 자주 나왔나? 야, 역시 NC 게임은 무섭긴 해. 과금을 해도 해도 끝이 없다. 이래도 안 접어? 난 못 접어. 난 지금 접으면 존나 억울하지. 생각을 해봐. 번개형이랑 싸우고 와 존나 재밌다. 내가 만약에 야이 방어구 몇 개 더 추가가 돼서 번개형이랑 싸우면 어떻게 될까 싶어가지고 이거 3개 맞추고 나서 번개형이랑 아직 한 번도 못 싸워봤는데 <laughs> 지금 어떻게 접냐. 그리고 저 같은 경우에는 이게 템이 다 비각인이라 언제 접어도 가격 방어는 잘 되기 때문에 마음 편하게 그냥 저는 게임 즐길 겁니다. 천천히 그냥. 야, 내일 되면은 spec up 할 거 존나 많겠네. 야, 전설 룬 질러야 되잖아.
네네. 그러니까 저희가 힘론이 있으니까 네, 그거를 찌르는 게 나을 것 같습니다.
집에 룬?
네네.
몇 프로야? 35%? 아, 이거라도 진짜 떠줬으면 좋겠다. 선적종 그대로고. 근거리 데미지 감소 무시 1%? 그렇게 크게 올라가는 건 없네? 일단 이거부터 가보자. 제발 따라.
제발. 3, 2, 1. 그렇지.
나이스.
그렇지! 깔끔했고. 야, 여기서 통제룬으로 가는 게 맞지? 4룬을 가야 된다고? 수영아?
다른 도전을 하는 게 맞는 것 같습니다. 어차피 복구 받을 거잖아요. 그러면 최고로 갈 수 있는 등급까지 가는 게.
아, 이것도 3 띄우면 이걸 다시 또 지를 수 있는 건데?
근데 저게 날아가면은 그냥 그대로 복구 받아야 되니까.
4룬을 도전하라고? 아, 오케이, 오케이. 하긴 맞네. 이해했어. 어차피 공격용으로 만약에 쓴다고 하면은 이거랑 힘룬이랑 같이 쓰면 되는 거니까.
맞습니다.
맞네. 아, 제발. 3, 2, 1. 아, 씨. 아, 씨발, 병신 같은 게임. 아, 한 번만 더 주시. 그래, 1 올린 게 어디냐.
네.
이거 충 6짜리 이것도 필요 없어, 이제는. 지르자. 15%.
내일 악세 해보시고 맨징
아이, 필요 없어.
역시 상남자시.
이거 쓸 일 없어, 이제. 꺼져버려라, 그냥. 개 족같은 게임. <laughs> 적당히 싸가지가 없어야지.
누구인가? 지금 누가 기침 소리를 내었어?
왜? 또 누가 또 어그로 끌었어? 노바가 왜 뭐라 그랬는데. 반반이 뭐래도 기생충 느낌. 내 욕 안 했으니까 봐준다. <laughs> 너 어그로 끌렸었는데 만약에 그 채팅이 내 욕이었잖아. 바로 차단이었는데 반반이 욕은 내가 봐줘. 어쩔 수 없잖아. 반반아 미안하다. <laughs> 방금 진짜 찐으로 누구야 누가 어그로 끌었어 하고 차단 박으려고 했는데 <laughs> 채팅을 보니까 반반이 욕이네. 잠깐만, 내일 신규 신화 변신 나오잖아.
네네.
16번. 이거 16번이면은 지금 모아 놓은 걸로 가능하겠지? 형들 내일 만약에 신규 신화를 뽑으면 재뽑기 돌리면은 무조건 원하는 거 얻을 수는 있나? 운 좋아야 되나 이것도? 응? 그게 뭔 소리냐? 신규 신화 나온다고 여기 써있잖아.
그냥 기본 신규 기본 변신인 것 같아요. 클래스 기본 신화.
여기 신화 마검사 기본 신화가 뭐야?
그러니까 신화 사신 이런 것처럼 저희가 지금 신화 사신이잖아요.
<laughs> 솔직히 형들 리니지m 오랫동안 한 사람들이나 이거 알지. 솔직히 이문주, 알트, 빅보스 다 모를걸? 이걸 어떻게 알아? 이때 당시에 우리가 게임을 안 했는데 당연히 신화 4마리 뽑은 줄 알았지. 중학교쯤 나오면 이해해야 되는 거 아니냐. 아우, 야, 열받게 하네. 솔직히 리니지m 잘 모르시는 분들, 시청자 형들 중에서 나처럼 이렇게 모르는 사람들 많았을 거 아니야. 그러니까 악세가 어떤 식으로 나오는지는 내일 한번 지켜봐야 되고, 아직까지는 뭐 몇을 띄운다 이거는 의미 없는 멘트고요. 만약에 귀걸이 수준이다 하면은 8도 노려볼 수도 있고, 기대값이 이제 예를 들어서 제가 이 축 7 수정 이거를 끼고 있는데 제가 이 캐릭 떠오고 수정이 6이었어. 그래갖고 이 7 풍룡의 수정 하나 띄우는 데만 380만 다이아를 썼단 말이야. 그렇게까지는 솔직히 지금 시기에 리니지 M에다가 신규 액세서리에 그렇게 돈 쓰고 싶진 않아요. 그 수치 1 올리려고, 그 잠깐 그 자세 잡는다고. 만약에 기대값이 한 200만 다이아 밑에다 그러면은 도전해 볼만 하지.